이 부분도 취소합니다. 필요 없습니다. 자, 이 부분도 다 필요 없습니다. 모두 지웁니다. 전체 선택, 중심점 구성으로 바꿉니다. 지우겠습니다. 스케치 마침, 드래그, 작업평면 더블 클릭, 제로 입력합니다. 뒤쪽을 보겠습니다. 캐드에서 치수를 확인할 수 있겠죠. 주석, 클릭, 에프 팔, 어, 기준점, 클릭, 엔터. 엠 팔입니다. 전체 관통, 구멍, 우측면도 보겠습니다. 드래그 선택합니다. Solid, 거리, 전체 관통, 방향 바꾸겠습니다. 사이즈 얼마였죠? 엠 팔입니다. 엠 팔 전체 깊이 확인합니다. 자, 미리 보기에서 위치 맞습니까? 예, 맞습니다. 확인해서 탭 작업 끝났습니다. 프론트 스케치 한번 켜겠습니다. 지금 이 스케치들은 검색해 찾겠습니다. 여기 있네요. 가시성, 예. 작업된 solid 한번 가시성 켜겠습니다. 저장합니다. 지금 현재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우측면도, 정면도 프론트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부분은 벨트가 삽입되기 때문에 놔놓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에 보면 실린더가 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열어놓겠습니다. 다 열린 상태로 우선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보이시는 이 부품, 하나의 부품입니다. 하지만 조립품으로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케치 작업 평면들 가시선 끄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좀 이해가 가십니까? 이 자신감이 생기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프론트 가시선 끄겠습니다. 이 스케치 검색해서 찾아서 가시선 끄겠습니다. 예, 지금 현재 이렇게까지 작업이 되었습니다. 왼쪽에 조립품 보겠습니다. 업데이트 저장하겠습니다. 왼쪽 view에서 유닛 십 번입니다. 지금 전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저장하기, 저장하기. 전체 solid 내보내기 하겠습니다. Solid 일 번 관리, 부품 만들기 확인. 대상 조립품이 다르네요. 경로가 다릅니다. 저장합니다. 여기 십 번 더블 클릭합니다. 자, 여기에서 작업하겠습니다.
더블 클릭, 편집 상태입니다. 하나가 열려 있군요. 닫겠습니다. 검색해서 찾기, 더블 클릭. 모두 가시성을 한번 꺼놓을까요? 아닙니다. 자, 이 부품 절도상에서 같은 위치에 있으면 삽입 시에 좀 구분이 가지 않을 수 있으니까 우선 메뉴로 복귀하겠습니다. 위치 패널로부터 그립 스냅 클릭합니다. 클릭, 선을 클릭합니다. 레일을 따라 끌기. 네거티브 한 이백오십 정도 입력하겠습니다. 엔터, 라이트 클릭, 적용 및 고정 체크합니다. 이 위치에 부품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. 더블 클릭하겠습니다. 클릭, 관리, 부품 만들기 확인합니다. 조립품 경로, 기본 경로 확인합니다. 확인. 지금 부품이 들어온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 부품 가시성 끄겠습니다. 두 번째 부품입니다. 선택했습니다. 확인, 확인. 들어왔습니다. 가시성 끄겠습니다. 나머지는 각각 삽입 후에 조립품으로 구성요소 강등을 할 예정입니다. 지금 이 두 개 부품은 보시면 조립도상에 추가된 거 알 수 있습니다. 가시성 끄겠습니다. 하나하나씩 하겠습니다. 한 번에 전체 다 하면 이해가 혼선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확인, 그리고 가시성 끄겠습니다. 세 번째 거 부품 만들기 확인, 확인합니다. 클릭, 부품 만들기 확인, 확인합니다. 가시성 동일하게 끕니다. 클릭, 부품 만들기 확인, 확인합니다. 가시성 끄겠습니다. 클릭, 부품 만들기 할까요? 우선 남기겠습니다. 이 부품도 선택합니다. 부품 만들기 확인, 확인. 십 번 부품 만들기 합니다. 십일 번, 십이 번 만들기 합니다. 확인. 모두 삽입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가시성 끄겠습니다. 됐군요. 지금 현재 절품입니다. 메뉴 항목으로 복귀. 그래서 전체 선택합니다. 지금 여기까지 선택됐네요. 컨트롤 K 눌러서 클릭합니다. 해제. 그러면은 부품 이렇게 선택된 거 할 수 있습니다. 그래픽상에서 라이트 클릭, 구성요소 클릭, 강등 클릭합니다. 기본 경로 확인합니다. 확인, 확인, 확인. 저장합니다. 그리고 두 개의 부품 더블 클릭합니다. 칠 번 부품 만들기 합니다. 경로 확인합니다. 한 번 더 부품 만들기 합니다. 이렇게 삽입이 됐습니다. 가시성 끄겠습니다. 네. 메뉴 항목으로 복귀합니다. 유니트 십 번 가시성 끄겠습니다. 축소합니다. 예. 유닛 토탈 확장하겠습니다. 꺼져 있는, 가시성이 꺼져 있는 두 개의 부품 선택, 라이트 클릭, 가시성 켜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취소하겠습니다. 생성된 구성요소 선택합니다. Right 클릭, 새 폴더에 추가합니다. 트와이스 클릭, 복사, 새 폴더 이름에 붙여넣어서 변경합니다. 엔터, Click and drag에서 이동합니다. 폴더에 아래로 잘 안되네요. 한번 이동하고, 예, 이동했습니다. 레어 폴더 닫겠습니다. 유닛 십 번까지 전부에 체크 확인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보면은 조립도 잠깐 확인하겠습니다. 유닛 십 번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 저장. 쭉 올려서 레어 폴더, 원점 폴더 축소하겠습니다. 이 view가 지금 많이 길어지네요. 복사하겠습니다. Underbar 섹션 추가하겠습니다. View tab 사분의 삼 단면도입니다. 원점 아래 폴더에서 와이제트 클릭, 계속 클릭, 그리고 엑스제트 클릭, 확인 클릭합니다. 저장합니다.